엄마, 아빠.
어벤져스 디폼블럭을 만났습니다.
그건 어벤져스 있지도 않은데.
오호, 하나씩 확대해 보겠습니다.
어벤져스랑 다른 것도 있는데. 그건 레온이야.
얘는 뭘까요?
브롤스타즈.
얘는
저것도 모르는 사람.
얘는 누구지?
아이언맨, 스파이더맨, 헐크, 토르, 토르,
아이언맨. 얘는 스파이더맨. 얘는 헐크. 얘는 토르입니다. 얘는 뭘까요? 얘는 핑크퐁 상어 아니야?
상어, 맞아.
상어, 아기 상어입니다.
아기 상어네.
와, 멋있네요.
뭐가 멋있어.
어? 이쪽은 뭐가 있나요? 얘는? 얘 뭐지?
아, 나 그거 안 돼.
얘 뭐였지 얘가?
신비아파트 도깨비.
신비아파트 도깨비. 얘는 뭐지?
핑크,
팽순이. 어, 멋있네요.
핑크야.
팽순이. 멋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멋있습니다.
이가 뭐.
팽순 끝.
아우, 꼈어.